과자를 학교에서 먹어도 되냐입니다.
학교에서.
토론은 각자 맡은 역할에 따라 찬성편과 반대편 토론자 판정일을 나누어서 진행하겠습니다.
물론 선생님의 말씀에 따르지만 우리가 잘 클 수 있게 도와주는 곳이 학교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학생들이 뒤처리만 잘한다면 학교에서 과자와 같은 음식을 가져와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로는 첫째, 용돈이 없어 매점에서 간식을 사 먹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 과자를 학교에 가져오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둘째, 과자를 매일매일 학교에서 먹으면 건강에 안 좋으니 일주일에 한두 번만 들고 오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셋째, 학교에서 과자와 같은 음식을 가지고 오면 다른 친구가 가져온 과자도 같이 먹으면서 친밀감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넷째, 매점에서 먹고 싶은 과자가 없거나 매점이 쉬는 날은 저희가 먹고 싶어도 먹을 수 없기 때문에 저는 학교에 과자와 같은 음식을 가져와 먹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학교에서 과자를 먹으면 과자 부스러기가 많아 교실 청소가 힘들 수 있으니 학기 초에 가져온 미니 빗자루로 자기가 먹다가 떨어뜨린 과자를 자기가 치우면 교실 청소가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따라서 저는 학교에 과자와 같은 음식을 가져와서 먹어도 된다에 찬성합니다.
학교에서 간식을 가져온다에 반대합니다. 그 이유로 첫째, 냉장고 매점이 활동을 잘 못할 것입니다. 친구들이 가져온 과자를 먹어서 사는 사람이 줄어 매점이 잘 안 될 것입니다. 물론 매점에서 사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매점에서 사는 친구들은 얼마 없을 것입니다. 둘째, 바닥이 더러워집니다. 우리가 가져온 음식을 보통 돌아다니면서 먹습니다. 그러다 보면 바닥에 간식 부스러기가 떨어집니다. 그럼 청소당번들이 치우기 힘들어지고 친구들이 밟을 수 있습니다. 그럼 깨끗하던 바닥이 점점 더러워집니다. 셋째, 자기가 가져온 과자를 생각하여 수업 시간에 집중을 잘 못할 것입니다. 과자를 생각을 하다 보면 공부에 집중을 잘 못하게 되고 성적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누구는 안 주고 누군가는 줘서 기분이 나쁠 수도 있습니다. 넷째, 짜고 단 과자들이 많아서 급식을 잘 안 먹게 됩니다. 짜고 단 음식들을 먹다 보면 밥을 잘 못 먹습니다. 짜고 단 음식들을 자극적이어서 계속 생각이 나고 먹게 됩니다. 그래서 급식은 조금 먹고 과자만 많이 먹어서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다른 발표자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반대편의 주장 펼치기가 끝났습니다. 3분간 1차 작전 타임을 갖겠습니다. 작전 타임.
저는 친구들이 학교에서 간식을 가져와야 된다고 생각하고 저는 과자 일주일에 제한 없이 한두 번만 가져와도
지원 학생.
아까 민니 학생 말대로 치우는 사람들, 치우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안 치우는 친구들은 어떻게 합니까?
만약에 그 자율위원회에서 만약에 그걸 안 치우면은 약간 어떤 벌칙을 정해서 소위 자율위원회에서 벌칙을 정해서 그걸 실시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현 학생.
과자도 일주일 민희 학생의 말 매점이 망할 텐데 매점 활동이 괜찮습니까?
다현 학생.
그 실제 돈, 그 우리가 가져오는 돈은 실제 돈으로 쓰는 거고 이 안에서 쓰는 것도 물론 생활에 되는 거지만 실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실제 돈이 없거나 아끼고 싶은 사람은 이 여기 있는 용돈으로 매점에 꾸준히 가서 거기서 간식을 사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매점이 막 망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원 학생.
학교에 과자를 가져오면 그 과자가 계속 떠올라 수업 시간에 시험 시간이나 계속 떠올라서 방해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윤서 학생.
과자 바구니를 따로 만들어 수업 시간에 먹지 않게 방지하도록 과자를 모두 내놓고 수업을 하거나 선생님한테 맡겨놔서 별로 과자 신경을 별로 안 쓰도록 해서 수업을 하는 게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지원 학생.
그래도 수업 시간에 과자를 숨겨놓고 몰래 먹는 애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에 과자를 몰래 먹고 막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리 학생.
저는 우리 반에 그렇게 안 치우는 애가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하지만 물론 그런 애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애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과자를 딱 들어와서 안 치워야 될 시간 있잖아요. 그때 과자를 몰래 숨겨놨는지 그 주머니나 책상 속을 보면은 봐서 미리 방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친해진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어떤 친구한테만 과자를 안 주고 다른 친구들한테는 다 줬는데 그 친구 딱 한 명만 지목해서 안 주면 어떡하죠?
아리 학생.
괴롭힘 방지해서 규칙을 만들어서 막 게임을 해서 막 한 가위바위보나 이런 게임들을 해서 5명한테만 과자를 이렇게 준다든지 그렇게 방법을 정해서 과자를 주면은 친한 친구들끼리만 줄 수가 없을 것 같고, 만약에 서로 말을 안 하는 친구들이나 말을 어색한 친구들한테도 과자를 줄 수 있게 돼서 더 친밀도도 높아지고 친구 사이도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친밀도가 높아진다고 하셨는데 가위가위보도 랜덤인데 뭐 짜는 거 있잖아요.
지원 학생.
약간 그 엎어라 뒤집어 할 때 뭐 그런 거. 아니, 그게 아니라 맞아, 그런 게임으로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일단 그러면 이런 엎어라 뒤집어도 좀 포함될 텐데 묵지나 엎어라 뒤집어는 짤 수 있어서 계속 짜서 자신이랑 친한 친구들끼리만 먹으면 어떡하죠?
그,
자연 학생.
그 엎어라 뒤집어를 하면은 그게 만약에 다섯 명이 똑같으면 그 엎어라 뒤집어라 해서 그게 자기 자신하고 그 과자 주인하고 만약 똑같은 게 나온 사람 다섯 명한테만 뭐 준다는 그런 말씀인 거.
아리 학생.
그 과자를 학교에 가져오면 매점이 잘 활동이 안 된다고 하셨는데요. 매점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음식이 없거나 아니면 매점 문을 닫았을 때는 어떻게 하실 건가요?
지원 학생.
그럴 땐 급식에 가끔씩 후식이 나오고 아니면 급식을 배불리 먹어서 배가 안 고프게 하면 되잖아요.
자연 학생.
만약에 중간 그 점심시간 때는 그게 해당되겠지만 중간 놀 때는 급식을 아, 진짜 아닙니다.
자, 이제 반론이 끝났습니다.
너무 빨리 끝나.
아, 질문할 내용 없으십니까?
한번 그냥 물어봐.
아리 학생.
그 급식에 후식이 나온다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그 후식은 항상 자기 1인당 한 개 정해져 있습니다. 그 후식으로 매점에서 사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양이 충분하지가 않고 급식을 배불리 먹는다고 해도 급식은 항상 반찬만 남지 무, 밥 등은 항상 적어가지고 지원 학생이 청소 선생님이 급식실에 맨날 갑니다. 그렇게 밥이나 죽 같은 게 남는 상황에서 어떻게 더 배불리 먹을 수 있죠?
지원 학생.
그럴 때 맨날 제가 다녀오잖아요. 그러니까 뭐 맨날 다녀오는 건 저는 아무렇지 않다고 그냥 재밌어서 거의 뭔가 좀 더 재밌어서 그러면서 하는 거라 저는 뭐 괜찮고 어차피 배불리 먹으면 되면 배불리만 먹으면 되잖아요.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제가 친해지고 싶은 친구가 있는데 먹을 것을 주면 친해질 수 있는데 왜 먹을 것을 가져오면 안 되나요?
어, 서연 학생.
그 매점에서 자기의 용돈으로 매점에서 음식을 사서 줘도 별로 상관없어요.
진희 학생.
만약에 살 돈이 없으면 어떻게 하나요?
지원 학생.
살 돈이 없다고 하셨는데 이제 내일이면 저런 걸 다 정산해서 다시 용돈을 받고 가끔씩 5원밖에 없을 때는 매점에서 마이쮸 한 개당 10원인데 마이쮸 한 개당 5원으로 가끔씩 세일도 하니까 용돈을 조금만 좀 더 아끼면 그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윤서 학생.
하지만 만약 매점에서 파스타나 이런 걸 산다고 해봐요. 그러면 자기가 먹고 싶은 과자 거기가 없는데 그럼 자신의 용돈으로 거기 있는 것만 사고 맨날 그것만 먹으면 질리지 않겠습니까?
지원 학생.
그러면 자신이 원하는 게 맨날 안 들어오면 그럼 맨날 자신이 사오고 그럼 매점은 안 이용하고 그런 걸 계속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 반 거의 전체가 매점을 안 이용하고 과자를 사 먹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과자 사 먹으려고 용돈이 부족한데 어머니한테 떼를 쓰거나 뭐 힘든 일을 안 하고 지갑에서 돈을 훔쳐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저것들이나?
우리가 제일
일어난 건데.
아리 학생.
그 힘든 일을 안 하고 지갑에서 돈을 뺏어올 수 있다고 말하셨는데요. 그리고 또 부모님한테 쫄랑 사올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 그럴 때 돈이 없어지면 과자를 안 사오고 매점에서 물건을 이용하니까 부모님도 힘들게 하지 않고 매점도 원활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오늘 꼭 먹고 싶은데 그게 매점에서 안 팔면 계속 먹고 싶어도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까? 계속 머릿속에
그냥 이거 읽고
시간은 3분입니다.
이거 읽고.
방송국.
주장 다지기를 하겠습니다. 찬성편 주장 다지기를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은 3분입니다.
저희는 과자를 매일 가져오진 않고 일주일에 한두 번만 먹어서 살이 찌거나 건강이 안 좋아지는 것을 막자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리고 부스러기 같은 것은 미니 빗자루로 먹은 사람이 치우고 만약 안 치운다면 자율위원회에서 벌칙을 정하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또 수업 시간에 도움이 안 되는 것은 과자 바구니에 과자를 담고 안 보이는 곳에 놔서 더 재밌는 활동을 하거나 멍 때리고 신경 쓰는 사람에게 조용히 시키는 당번이나 선생님이 지목을 해서 이 도움이 안 되는 것을, 아니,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지 않는 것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게임을 해서 이긴 사람 몇 명에게 준 다음 받은 사람은 받지 않는 규칙을 정해서 서로 나눠 먹는 것을 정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과자는 간식이기 때문에 허기를 살짝만 채우는 것이지 완전 밥처럼 그렇게 배부르게 먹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쉬는 시간에 이렇게 간식을 먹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반대편의 주장 다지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대정부 매점이 활동을 잘 못할 것입니다. 친구들이 가져온 과자를 먹어서 사는 사람이 줄어들어 매점이 잘 안 될 것입니다. 물론 매점에서 사는 친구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매점에서 사는 친구들은 얼마 없을 것입니다. 둘째, 바닥이 더러워집니다. 우리가 가져온 음식은 보통 돌아다니며 먹습니다. 그러다 보면 바닥에 간식 부스러기가 떨어집니다. 그럼 청소 당번들이 치우기 힘들어집니다. 셋째, 자기가 가져온 과자 생각을 하며 수업 시간에 집중을 잘 못할 것입니다. 과자 생각을 하다 보면 공부에 집중을 잘 하지 못하고 성적이 떨어집니다. 넷째, 짜고 단 과자들이 많아서 급식을 잘 먹지 않게 됩니다. 짜고 단 음식들을 먹다 보면 밥을 잘 먹지 않고 짜고 단 음식들은 자극적이어서 계속 생각이 나고 먹게 됩니다. 그래서 급식은 조금만 먹게 되고 과자만 많이 먹게 되어서 건강이 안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반대편 주장 다지기가 끝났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학교에서 과자를 먹어야 하나, 먹어도 되나라는 주제로 찬성편과 반대편의 치열한 토론이 펼쳐졌습니다. 이제 판정을 위한 제3차 작전 타임을 갖겠습니다. 판정인들은 본인 판정표에 판정 결과를 작성해 주세요. 찬성편과 반대편 토론자들은 자기 편 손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성훈 학생.
발표해 주십시오.
토론의 주제 학교에서 과자를 먹어도 되나입니다. 찬성편의 근거는 재정부에서 매점을 쉬면 과자를 가지고 온다이고, 반대편의 근거는 과자를 가지고 오면 흘려서 친구들이 밟을 수 있고 바닥이 더러워진다 이므로 잘 발표했습니다. 찬성편이 좀 더 자세하게 이야기하고 골고루 발표를 하여 찬성편이 승리했다고 생각합니다.
가빈 학생.
판정은 찬성편이 승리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토론 주제는 학교에서 음식을 가져와 먹어도 된다 안 된다입니다. 찬성편의 근거는 과자를 친구와 함께 먹으면 신뢰도와 친밀도를 쌓고 자기가 흘린 것은 자기가 치우면 청소하는 사람도 훨씬 수월해질 것이라고 하고 일주일에 두세 번만 가져오거나 수업 시간에 바구니에 제출한다고 하며 잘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의 근거는 가위바위보 등으로 과자를 나눴는데 짜면 어떡하고 가져와서 먹으면 매점이 망할 수도 있다. 그리고 밥을 먹기 전에 먹으면 밥을 잘 못 먹을 수 있다라고 잘 발표하였습니다. 저는 찬성편이 좀 더 자세가 바르고 여럿이서 골고루 발표하였고 근거가 조금 더 많고 정확하기 때문에 찬성편이 승리하였다고 생각합니다.
토론의 결과보다는 토론의 과정이 중요하므로 오늘 토론의 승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앞으로도 오늘처럼 아름다운 모습으로 토론해 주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